안녕하세요. 오늘은 컨센서스란 이 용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컨센서스란 이 영어 단어는 의견 일치 혹은 합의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 컨센서스란 여러 증권회사에 소속된 투자 분석가, 즉 공인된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하는 기업의 실적 평균 전망치를 말한다고 해요. 한국어로는 시장 기대치 혹은 증권사 평균 전망치라고도 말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바로 전 영상에서 알아본 주식시장에서의 가이던스가 기업이 자체적으로 전망한 매출액부터 영업이익 등에 대한 실적 전망치였다면 컨센서스는 전문가들이 분석해서 제시하는, 즉 시장에서 바라보는 실적 전망치를 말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애널리스트들은 특정 기업의 이전 분기나 연간 보고서부터 현재 시장 상황 그리고 기업이 제공하는 자체 가이던스를 기반으로 매출부터 영업이익, 순이익, 주당 순이익 등에 대한 컨센서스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특히 투자를 할 때 수많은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이 아직은 미숙한 주식 초보자 분들에게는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한 컨센서스를 참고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실제로 컨센서스를 언급한 한 뉴스 기사의 예시를 보면 최근 한 A라는 기업이 지난 일 분기 매출은 삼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칠천구백삼십오억 원을 기록했지만 영업이익은 이십팔 퍼센트가 줄어서 백십삼억 원을 기록했다고 해요. 당초 증권가의 컨센서스는 매출 팔천백십팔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백팔십팔억 원이었던 점을 고려하면 어닝 쇼크에 가까운 실적이다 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어닝 쇼크라는 새로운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기업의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시장의 기대치, 즉 컨센서스를 밑돌았기 때문에 혹은 컨센서스를 하회했기 때문에 이걸 어닝 쇼크라고 말한다고 해요. 그럼 반대로 기업의 실제 실적이 컨센서스를 웃돌면 혹은 상회하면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영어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어닝 쇼크란 표현은 사실상 쓰이지 않거나 어닝 서프라이즈보다도 다른 표현들이 더 자주 쓰이는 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 컨센서스를 웃돌았을 땐 beaten estimates, 그리고 컨센서스를 밑돌았을 땐 missed estimates 라는 표현이 주로 쓰인다고 합니다. 주가 측면에서는 어닝 쇼크의 경우에는 기업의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이 커지고 어닝 서프라이즈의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해요. 다만 일시적인 어닝 서프라이즈일 뿐 향후 전망이 밝지 않으면 오히려 주가는 하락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어닝 쇼크도 보통은 악재이지만 더 이상 떨어질 실적이 없다는 기대감에 매수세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컨센서스부터 관련 용어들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바이바이.